빈대스팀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독일 다기능 스팀 청소기 핸디 고압 제품은 여러분의 청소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혁신적인 선택입니다. 강력한 스팀 압력으로 찌든 기름때와 곰팡이를 손쉽게 제거하며 예열 시간이 짧아 즉시 청소를 시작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Artlist.io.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이 잘 닿지 않는 구석까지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 주방과 욕실 청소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사용 후 관리도 간편하여 매일 청소에도 부담이 없고 넉넉한 물통 용량으로 한 번에 채우기로 넓은 공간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소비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에 감탄하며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무색해진다고 입을 모읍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청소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